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 앞에 제가 뜨개질로 만든 스웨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이걸 꺼낸 이유가 사실은 이 스웨터를 전부 풀려고 해요. 먼저 여기 오른쪽에 있는 스웨터부터 말씀드리면 이 스웨터는 수민 작가님의 도안이거든요. 이게 그 마들렌 스웨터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도안 이름이 확실히 기억이 안 나서 자막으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스웨터는 꽈배기 무늬도 살짝씩 들어가 있는 전체적으로 엄청 러블리한 디자인의 스웨터입니다. 그래서 여기 목 부분, 네크라인 부분이 포인트인 디자인입니다. 사실은 이 스웨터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지금 실도 엄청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이걸 푸는 이유가 입을 수는 있는데 조금 작아요. 그래서 오버핏으로 떴으면 훨씬 더 잘 입었을 텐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때 이걸 뜬 실들이 여기 이렇게 남은 콘사 지관이 있는데 이게 파인아트 얀에서 산 질롱울 2합이고 pale pink 라벤더 색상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2합이랑 그 다음에 실크 모헤어, rowan kid silk haze 실크 모헤어 연핑크 색상을 같이 썼습니다. 그때 실크 모헤어를 써서 그런지 정말 이게 편물이 진짜 부드럽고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색깔도 정말 예쁜 색인데 너무 실이 아까워서 이거를 풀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여기 옆에 있는 가디건이죠. 가디건을 말씀드리면 이 가디건은 외국 작가님의 도안이고 이 도안의 이름은 stripe overload cardigan이라는 도안입니다. 이것도 풀려고 해요. 풀 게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왜 풀고 싶냐면 그 원작에서는 이렇게 울실 하나랑 모헤어 하나 해서 총 두 가지 색깔의 울실, 모헤어 세트로 해서 엮어서 떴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울실로만 떴었습니다. 울실 질리아트로만 떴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저도 모헤어를 섞고 싶더라고요. 올 여름 동안 계속 풀까 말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 디자인은 정말 평상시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왕이면 그냥 다시 다 풀어서 모헤어 엮어서 떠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풀기 직전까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지금 이걸 뜰 당시에 저는 약간의 세미 오버핏으로 만들었는데 만약에 두 번째로 뜬다면 완전 오버핏으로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그냥 다시 풀어서 모헤어를 같이 섞어서 조금 더 크게 완전 오버핏으로 만들면 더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는 생각이 이때 쓴 모헤어가 연핑크색 모헤어란 말이에요. 이 모헤어를 여기에 딱 가져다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거 두 개를 푼 다음에 이거를 가져서 쓸 수 있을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한번 오늘 풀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다시 접을 생각이에요. 그래도 일단 한번 푸는 여정이 워낙 힘드니까 영상으로 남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타자, 이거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실뭉치들 보이죠? 이거 푸는데 며칠 걸렸거든요? 푸는 영상을 담으려다가 도저히 이거는 집이 난장판이 돼서 많이는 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고, 그리고 지금 대망의 이 모헤어들, 그때 보여드린 분홍색 스웨터를 다 풀어서 가지고 왔고요. 어떻게 저렇게 모헤어만 이렇게 감아서 왔습니다. 진짜 영롱하지 않나요? 이 푸르시오를 할 때 조금 많이 힘들면 그냥 포기하려 했거든요. 그냥 그 울실이랑 모헤어를 같이 써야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얘보다 얘가 더 쉬웠어요. <laughs> 얘는 실이 배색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계속 중간중간에 실을 두 개씩 감고 잡아서 푸르시오 해야 됐는데 얘는 생각보다 모헤어랑 울실이 안 달라붙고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모헤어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모헤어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실이 세팅이 되자마자 줄무늬 가디건 제가 다시 뜰 거라고 코를 잡았거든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목 칼라가 되는 부분이고 이제 계속 레글런 눌림을 하고 있어서 지금 쭈글쭈글해서 잘 안 보일 거예요. 이 모헤어 들어가니까 확실히 코들이 블러 처리되죠. 가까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모헤어 헤어감이 엄청 많습니다.
많이 떴죠? 지금 바늘 크기가 제가 0.5mm를 늘려서 5.5mm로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도가 진짜 빨라요. 이거를 제가 한 3일 정도 만에 떴는데 얘는 한 몇 주일 걸렸거든요. 근데 얘는 빨리 떠지니까 계속 얘를 뜨고 싶지 더 이상 이 브리오시 패턴을 뜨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약간 저기 옷장 안에 처박혀 있고 얘를 최대한 빨리 떠보려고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보시면 소매 분리까지 다 했습니다. 몸통을 이어서 계속 뜨고 있어요. 몸통 부분이 지금 이만큼 떠졌거든요. 쭉 이어서 계속 뜨면 되고, 이게 모헤어를 넣으니까 확실히 비교가 되는 게 저번 가디건을 제가 왜 풀었냐면요. 그때는 5mm 바늘이다 보니까 이 한 코 한 코가 크잖아요. 5mm 바늘이니까. 근데 심지어 배색이 들어가니까 이 배색 실과의 코, V코 모양이 너무 두드러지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뭔가 그 배색 실과 배색 실 한 코, V코 모양이 잘 어우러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그냥 V 이렇게 눈에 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분들 뜨신 걸 보니까 확실히 모헤어를 넣어야지 이 한 코 한 코 단위마다 블러 처리가 돼서 코들이 이렇게 조금 스무스해지는, 조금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배색이 있지만 그렇게 막 배색이 두드러지지 않은 느낌이었거든요. 이게 그때 풀었던 질리아트 실이고요. 질리아트 실 와인색이고 이게 아마 멜롯 색깔일 거고 이게 쿼츠라는 색깔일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연한 grayish한 핑크색이고 이거는 정말 와인색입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썼고 지금 모헤어는 스웨터에서 풀었던 핑크 모헤어가 딱 이 실이랑 딱 맞거든요. 완벽하게 색이 매치가 돼서 이 실과 그다음에 다크 브라운색 모헤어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아주 부들부들하고 바늘이 커서 빨리빨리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빨리 이걸 떠야지 제가 딴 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것부터 열심히 떠보려고요.
열심히 뜨고 있는데 딱 여기까지 뜨고 지금 새 실을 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볼실을 들고 왔습니다. 얘의 문제점이 제가 첫 번째 가디건을 뜨고 난 다음에 바로 볼로 감았던 애들이라서 라면 면발처럼 이렇게 꾸불꾸불거려요. 코에 감겨있던 흔적이 너무 적나라해서 제가 이걸 다시 그냥 무시하고 쓰려고 했는데 이왕이면 두 번째 뜨는 거 그냥 잘 떠보자 해가지고 스팀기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푸르시오 한 실을 다시 스팀을 줘서 뜨는 사람들을 봤는데 온갖 방법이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야매로 하려고 스팀기를 들고 왔거든요. 이거를 싸서 이 테무산 실 감기, 볼 감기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지금 한쪽 소매하는 중이에요. 여기 한쪽엔 실들을 이렇게 놔뒀고 제가 뜨개 하면서 먹을 바나나 브레드랑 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소매는 두 개 다 다 떴습니다. 추석 연휴에 저는 이 가디건만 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다 떴거든요. 그래서 이 소매는 이제 bind off만 남겨두는 상태라서 이렇게 실이 조금 지저분하게 있고 이 소매 두 개 완성한 다음에 남은 실로 몸통을 마저 뜨려고 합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거의 끝나가고 이제 남은 주말인데 그동안 이걸 마저 완성해서 연휴 끝나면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보통 뜨개 샵들은 이제 추석이나 설 때 큰 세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추석에도 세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 뜨는 것도 있고 당장 그렇게 새 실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서 제가 이번 추석 연휴에는 정말 아무것도 안 사고 지나가려고 했는데 평소에 제가 사고 싶었던 실들이 세일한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이게 또 굉장히 사고 싶더라고요. 당장 필요한 게 아닌데. 많이는 안 샀는데 그래도 산 것들이 몇 개 있어서 이제 배송이 온 김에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또 쓰고 싶었던 실들 있으시면 다가오는 설 때 한번 구매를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번이 지금 추석이 10월이잖아요. 근데 설이 당장 2월쯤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 시간 동안 어차피 다 못 뜨니까 그냥 설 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추석 때 산 실을 보여드리면 바로 이렇게 콘사, 똑같은 콘사를 샀는데 두 콘으로 소분을 했어요. 제가 산 거는 열매달 이틀의 온화라는 콘사고 울 100%입니다. 그래서 이걸 처음에 사게 된 이유는 아이보리 색깔의 아랍무늬 스웨터를 뜨고 싶어서 좀 적당한 굵기의 울실을 사게 됐고, 제가 평소에 열매달 이틀의 콘사를 써보고 싶었는데 저는 한 번도 써보질 못해서 이번에 세일하는 김에 한번 사보자 해서 제일 무난한 아이보리 컬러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보시면 보이는 색이랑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지금 보이는 이 색보다 살짝 더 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 굵기면 4mm 정도 쓰면 될 것 같아가지고 한 4mm나 4.5mm로 뜨는 아랍무늬 스웨터를 뜨고 싶네요. 특히나 제가 지금 이거 산 거는 보니까 여기는 추석 연휴 전에 세일을 하더라고요. 이번에 그 연휴 기간이 길어서 택배 마감일이 빨리 끊기니까 일부러 연휴 전에 세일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딱 추석 연휴 시작할 때쯤 제가 택배로 바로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집에 굉장히 일찍 택배가 왔어요. 이렇게 첫 번째 아이템을 샀고요.
다음 두 번째로 산 거는 바로 니팅포올리브의 메리노 실이고요. 이거를 총 6개를 샀습니다. 색깔 이름은 dusty Banana라는 색상입니다. 추석 연휴 때 사서 이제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택배를 받았던 것 같아요. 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메리노울 100% 실이고 50g에 250m 감겨 있어요. 이게 작아 보이는데 50g에 250m면 엄청 많이 감겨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작은 볼 안에 미터가 굉장히 많이 감겨 있는 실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얇은 실이고 3mm 바늘이 권장 바늘이고 10cm 기준 게이지가 28코 정도 나옵니다. 이 실은 제가 예전에 가디건을 뜰 때 한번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이랑 모헤어를 같이 섞어서 가디건을 떴었는데 그 가디건의 그 촉감, 뜨면서 느꼈던 거 이런 게 모든 게 마음에 들었던 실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시 이용해보고 싶었는데 또 정가로 사기에는 조금 비싼 감이 있으니까 제가 세일을 노려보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당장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세일을 하자마자 산 건 아니고 그냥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뒤늦게 산 아이템이에요. 며칠 지나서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남아있는 색깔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무난무난한 컬러는 이미 다 빠져나갔고 그나마 남아있는 것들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색을 찾은 게 바로 dusty banana 색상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받아서 실물로 보니까 이 색깔을 선택하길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니팅포올리브 메리노를 쓰는 경우에 물론 무채색도 좋지만 다른 실 브랜드에서 나오지 않는 색상군으로 뜨는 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dusty Banana를 선택을 했는데 색상이 그 뜨개 사이트에서 dusty Banana라는 이름이 지어져 있다 보니까 약간 그 바나나에서 거부감이 들더라고요. 진짜 받았는데 바나나 색상이면 어떡하지? 근데 받아보니까 바나나 색상은 전혀 아니에요. 엄청 흰 색깔을 넣은 채도가 굉장히 낮은 노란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이 색상을 좀 자세히 보려고 라블리에 들어가서 이 dusty banana 색상으로 스웨터 뜨신 어떤 샘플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샘플을 보는데 너무 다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서 말하는 그런 노란색이 아니겠구나 싶어서 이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산 거는 제가 6볼 묶음을 사가지고 이렇게 박스에 담겨 오더라고요. 그런데 오다가 많이 치였는지 거의 박스가 다 무너졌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산 거는 이제 모헤어를 샀는데 보이시죠? 이 가잘 슈퍼키드 모헤어고 25g에 237m 감겨 있습니다. 22% 폴리아미드, 그리고 31% 메리노 울, 47% 슈퍼키드 모헤어 이렇게 감겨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슈퍼키드 모헤어랑 실크만 있는 그런 고급형 모헤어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한 볼에 한 7,000원인가 8,000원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세일을 해서 한 볼에 6,000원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개의 스웨터를 뜰 만큼의 분량을 사봤습니다. 총 6볼을 샀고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이용해 본 적이 있는 모헤어라서 믿을 수 있어서 산 것 같습니다. 이거를 사게 된 이유는 사실은 이렇게 합사를 해서 뜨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 생각하기로는 그 My Favorite Things 니트웨어의 스웨터 15번인가? 그 꽈배기 니트가 있거든요. 그 꽈배기 니트를 굉장히 뜨고 싶었는데 이 컬러로 뜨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모헤어를 합사해서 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색깔도 아이보리가 아니라 약간 크림 컬러를 샀어요. 얘랑 이렇게 합사했을 때 조금 어우러지게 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이게 와가지고 이렇게 다 모였는데, 이렇게 다 모이니까 빨리 새로운 스웨터를 cast on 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언박싱 하려고 꾹 참고 있거든요. 빨리 그 꽈배기 무늬를 만들고 싶은데 지금 제가 뜨던 것도 있으니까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얼른 이것도 cast on을 해서 겨울에 빨리 입고 싶어요. 네 번째로 산 실들은 이겁니다. 이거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지금 제가 뜨고 있는 게 페니 가디건이라는 산네스간에서 나온 도안을 뜨고 있거든요. 그 도안에 필요한 원작실이고, 처음에 제가 페니 가디건을 샀을 때 도안에 필요한 만큼 전부 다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몇 개만 구매했다가 이제 실이 뚝 떨어져서 이거를 사는 김에 같이 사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추석 세일로 얘는 세일을 안 했어요. 제가 산 컬러가 3880 컬러인데 이 컬러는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 추석에 구매를 했지만 추석 세일템은 아닙니다. 근데 추석 기간쯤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제가 말 나온 김에 페니 가디건의 현재 상태를 한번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짠! 지금 레글런 눌림을 총 4번 정도 남겨두고 있고 이제 소매 분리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4번이 이제 10단에 한 번이라서 총 40단을 떠야 이제 소매 분리가 가능한 상태예요. 근데 진짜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벌써 볼을 지금 세 번째 볼입니다. 그래서 페니 가디건의 상황까지 다 말해드렸고, 사실은 실을 하나 더 샀어요. 총 5개의 실을 샀는데 다섯 번째 실은 손염색실이라 가지고 손염색실에 레이스 길이의 1200m 한 타래를 샀어요. 생각을 해놓은 거는 이제 이 콘사 게이지가 안 맞으면 손염색실을 합사를 해서 스웨터를 뜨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샀는데, 지금 추석 연휴가 이미 끝났는데 그건 아직 배송 출발도 안 해가지고 배송이 되려면 또 며칠이 걸릴 것 같아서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걸 찍고 편집까지 하고 영상을 업로드 하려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제가 받은 실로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손염색 실이라서 또 굉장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영상에는 못 담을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손염색실 언박싱이랑 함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봤을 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추석 연휴 때 산 실들이었고요. 추석 연휴 때 저는 그 overload stripe 가디건을 뜨고 있었잖아요. 어제를 기점으로 세탁까지 다 마무리를 해가지고 지금 건조 중에 있어요. 얼른 건조가 되면 그 가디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말랐거든요. 그래서 단추를 정하고 있어요. 지금 보이는 이 단추들이 다 하나하나 다 다른 단추인데 그때 제가 테무에서 단추를 엄청 많이 샀어가지고 그 단추를 꺼내서 하나하나 어울리는 단추를 찾고 있어요. 지금 보기에는 검은색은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저 갈색 두 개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 총 단추 8개 달아야 되거든요. 8개 다 달고 오겠습니다. 세탁을 하고 단추까지 다 달고 지금 막 입어봤습니다. 지금 다 떠봤는데 이걸 풀기 전에 그 원래 떴던 사이즈를 보시려면 저의 그 유튜브 채널 중에서 제일 첫 번째 동영상이 있어요. 그때는 같은 도안을 보고, 당연히 같겠죠? 네, 같은 도안에 M 사이즈의 바늘을 원작과 똑같이 5mm를 떴거든요. 근데 그때 보시면 이 가슴 둘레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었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은 이제 똑같은 실에 똑같은 사이즈 M 사이즈인데 바늘만 5.5mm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모헤어를 추가했어요. 울실에 각각 컬러에 맞는 모헤어를 추가해서 총 두 줄씩 잡고 떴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엄청 여유로운 핏이 나왔어요. 솔직히 실패하면 어떡하지 고민했는데 너무 예쁘게 낙낙한 오버핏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가슴둘레도 엄청 넉넉하고, 그리고 단추도 제가 예전에 테무에서 산 단추로 바꿨습니다. 도안에서 변형사항은 다 똑같이 떴는데 제가 이 소매 부분은 S 사이즈를 보고 떴어요. 예전에 떴을 때 소매도 컸기 때문에 소매는 S 사이즈를 보고 뜨고 몸통은 그대로 M 사이즈로 갔습니다. 근데 떠보니까 확실히 이 스웨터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정말 넉넉하게 큰 오버핏 디자인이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말로 하는 클립이 여기까지일 것 같아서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에 추석 때 산 실로 또 새로운 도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